첫 번째는 Use Application이라고 불리는 사용 사실에 기반한 상표 출원입니다. 두 번째는 ITU Application이라고 불리는 사용 의사에 기반한 상표 출원입니다. 세 번째는 출원인의 외국 등록 상표에 기반한 상표 출원이고, 네 번째는 출원인의 외국 상표 출원서에 기반한 상표 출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드리드 국제 출원에 기반한 상표 출원이 있습니다. 첫 네 가지 방식은 IP데스크로부터 상표 출원 비용을 지원을 받으실 수 있지만 마드리드 국제 출원에 기반한 상표 출원은 IP데스크의 지원 사업 적용이 안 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활용하시는 첫 번째와 두 번째 출원 방식에 대해 집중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용 사실에 기반한 상표 출원은 상표가 부착된 상품이나 서비스가 현재 미국에서 판매되거나 배송이 이루어지고 있는 경우에 해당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내 상표 사용 실적을 출원서와 함께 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사용 의사에 기반한 상표 출원은 Intent to Use, 줄여서 ITU Application이라고 부릅니다. 앞으로 6개월 내에 미국에서 상표를 사용할 예정일 경우에 적용됩니다만 추가 비용을 내면 이 기간을 최대 5번까지 연장 가능하기 때문에 총 3년이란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식과는 달리 사용 증거물을 출원 시점에서 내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출원서 준비가 상대적으로 간단하지만 나중에 따로 사용 증거물을 사용 선언서와 함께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본격적인 판매, 유통사업 시작 전에 상표에 대한 우선권을 확보해두기 원할 때 이 방식으로 출원을 진행하게 됩니다.